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하고 연약한 종에게 이제도 주의 진리의 말씀을 한두 마디 전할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며 주님의 택한 백성들이 한 명이라도 주께로 돌아오는 데에 쓰임을 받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께서 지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한 곳 봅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세 가지 요점이 여기에 짧은 본문에 나타나 있습니다. 첫째, 그가, 여기에 그는 하나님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셨다는 것과, 둘째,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는 것과, 셋째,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얻었다. 구속이라는 말은 속박이라는 말이 아니고 구원해 낸다고 하는 의미의 구속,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얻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의 구원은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심을 받은 구원임을 본문은 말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심을 받은 것입니다. 흑암의 권세라는 말은 죄와 불행과 죽음, 곧 마귀의 권세를 가리킨다고 하겠습니다. 모든 인생의 불행, 죽음을 포함한 모든 불행, 죽음이 절정인 모든 불행의 원인은 죄입니다. 그래서 죄로 말미암아 모든 불행과 죽음이 왔고, 그 죄로 말미암아 인생은 그리고 세상에는 불행한 일이 많습니다. 인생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존재와 같다고 주님께서 표현하신 대로입니다.
여러 가지 질병이 있고 또 불안과 갈등과 다툼과 두려움과 고통이 많은 것이 인생의 불행의 모든 내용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불행의 마지막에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 죄의 결과입니다. 죄와 그 결과인 불행과 죽음, 그리고 이 모든 것 배후에는 사탄의 권세, 마귀의 권세가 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바로 왕 아래서 수고하고 학대를 당하고 신음하며 고통하던 것과 같이 구약 두 번째 책인 출애굽기라고 하는 성경에 시작되는 부분에 나온 내용이죠. 이스라엘의 애굽에서의 생활과 같이 거기에서 그들이 구출되어 나온 출애굽, 애굽에서 나왔다고 하는 그런 사건, 그 구원의 사건의 예표인데와 같이 모든 사람은 바로왕과 같은 사탄의 권세 아래서 죄와 불행과 죽음의 고통과 공포 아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국은 멸망입니다. 결국은 다 고통 가운데, 불행과 고통 가운데 있다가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그 죽음은 성경에 의하면 둘째 사망 곧 지옥 형벌을 포함합니다. 단순한 육신의 죽음뿐 아니라 육신의 죽음도 슬픔의 절정이지만은 그러나 둘째 사망이라고 불리는 지옥 형벌, 영육이 함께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는다는 그 죽음이 이 모든 죄와 불행의 결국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바로 이러한 흑암의 권세로부터의 구원입니다. 둘째로 우리의 구원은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신 구원임을 본문이 말합니다. 흑암의 권세로부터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이라는 것이 성경의 첫 번째 증거하는 중요한 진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외아들, 하나님의 외아들, 하나님의 독생자이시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여러 여러 차례 강조되어 있는 사도 요한을 통해서 밝히 증거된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유명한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고 말씀하신 바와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는 하나님의 독생자 외아들이십니다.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을 때에, 세례받으실 때에 하늘로부터 이런 음성이 있었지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마가복음 1장 11절에 보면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혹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그렇게 증거하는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친히 증거하신 내용이죠. 복음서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이라는 신약성경, 성경의 처음 네 권을 복음이라고 부르는데, 이 복음서들이 증거하는 첫 번째 요점이 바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의 사랑하는 아들, 곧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서 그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 흑암의 권세, 마귀가 지배하는 권세 세계로부터 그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 나라로 옮기셨다는 나라라는 말은 통치의 세계를 가리킵니다. 흑암의 권세는 마귀의 권세 아래 있는 죄와 불행과 죽음의 세계라고 할 것이면, 여기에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는 세계를 가리킵니다. 예수께서는 왕이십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주님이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또 그는 참된 목자이십니다. 그는 우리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막아주시고 공급하시고 도우시고 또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주십니다. 흑암의 권세 아래서는 사람은 죄와 불행 가운데 살았지만은, 그러나 사랑의 아들의 나라에서는 의와 그리고 평안과 영원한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바로 그것입니다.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내셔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신 구원입니다. 그리고 셋째로 우리의 구원의 핵심은 구속, 곧 죄사함이다. 오늘 본문이 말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핵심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은 죄사함, 구속 곧 죄사함을 통해서 흑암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시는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20장 28절에 인자가 온 것은 자신을 인자, 사람의 아들이라고 표현하면서 인자가 온 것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대속물, 대속물. 그것이 바로 구속, 많은 사람을 대신하는 구속의 제물, 구속의 사역을 말하는 대속물로, 자기 자신을 대속물로 주시기 위하여 오셨다. 그것이 바로 죄사함의 의미를 가리키는 말씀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26장 28절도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새 언약의 피니라. 주께서는 자신의 죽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죽음이 바로 죄사함을 얻게 하기 위하여 흘리는 피, 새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 6장 51절에 보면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다. 어떻게 예수님의 살을 우리에게 주십니까? 예수님의 살을 우리가 어떻게 먹습니까? 그것은 그의 죽음을 상징적으로 비유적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자신을 못 박히게 하심으로써 자신의 살을 우리를 위하여 주신 바가 되었다고 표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대속사역이 죄사함, 구속사역, 죄사함의 사역이 이루어졌다는 말입니다. 죄는 죽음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죄사함은 의와 생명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것이 그렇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대속의 죽음, 곧 죄로 우리 죄를 대신하여 받은 형벌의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그것이 우리에게 죄사함이 되고 의가 되고 또 영원한 생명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죄는 죄책과 부패성, 곧 죄성으로 구성됩니다. 죄책이라는 것은 죄의 법적인 책임, 죄에 대한 법적 책임을 가리킵니다. 그것은 죄의 형벌을 포함합니다. 죄인은 법적인 책임이 있고 죄인이라고 하는 신분과 법적인 책임이 있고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의 벌을 피할 수 없다고 하는 죄의 형벌을 포함합니다. 그것이 죄책이라는 것입니다. 죄는 죄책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패성 혹은 죄성이라는 말은 실제로 범죄케 하는 성질을 가리킵니다. 사람은 죄를 지으면 법적인 책임, 죄책이 생기고 죄성이 형성됩니다. 그 죄성은 죄를 자꾸 짓게 하는 경향성, 성질을 말합니다. 거기에 양심의 고통도 따라오고 실제로 불행한 모든 일들이 인간관계 일이나 또 하나님의 형벌을 받음으로 생기는 모든 일들이 뒤따라오게 됩니다. 죄책에 대한 결과라고도 할 수 있죠.
구원은 그러므로 죄가 죄책과 부패성 혹은 죄성으로 형성되는 것 같이 구원은 죄책의 제거와 부패성의 제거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구원은 죄책의 제거를 통해서 시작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칭의라고 부릅니다. 의롭다 하심이라는 말이죠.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신 것은 바로 죄책의 제거로부터 시작됩니다. 또 그것은 죄성의 극복을 가져옵니다. 그것을 우리는 성화라고 말하는데 그것을 합쳐서 칭의와 성화를 합쳐서 구원이라고 말하지만은 구원은 법적으로 이미 칭의에서 시작되고 칭의에서 구원이 이루어졌고 하나님의 법적인 구원이 이루어졌고 죄성의 극복은 뒤따라오는 성화를 통해서 이루어져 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즉시 죄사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과거형으로 얻었다고 말합니다. 그때부터 성화가 시작됩니다. 성화는 성령님의 도우심과 우리의 진실한 노력으로 이루어집니다. 성화는 회개와 순종으로 나타납니다. 그것은 영적으로 자라가는 과정과 같습니다. 죄책의 제거를 통해서 새 생명이 우리에게 심어진다고 볼 수 있고, 그때부터 우리가 서서히 순종과 회개와 순종으로 영적으로 자라서 힘이 점점 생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신자는 그러므로 순종으로 믿음이 강해지고 또 강하고 담대한 그런 사람으로 자라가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구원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대로 흑암의 권세에서 건짐받음이 필요합니다. 죄로부터의 구원이 필요합니다. 죄의 결과인 불행과 죽음으로부터의 구원이 필요합니다. 불안과 갈등, 다툼과 두려움, 고통과 질병, 이런 것들이 하루아침에 다 없어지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죄성을 가진 한 이런 것들이 때때로 우리를 괴롭힌다 하더라도, 그러나 근본적으로 죄책의 제거를 통해서 이런 것들이 많이 해소됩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참된 평안을 우리가 소유하게 됩니다. 신자도 죽습니다. 신자도 병에 걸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도 참된 심령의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수 있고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신자도 죽습니다. 그러나 죽어도 다시 부활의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부활할 것입니다.
흑암의 권세에서 구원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죄사함을 얻습니다. 우리가 구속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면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얻었다, 과거형으로 얻었다고 표현합니다. 이것이 법적인 구원입니다. 이것이 구원, 법적으로는 이미 구원을 얻은, 의롭다함을 얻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가 되었고, 이렇게 법적인 구원을 얻은 자들이 실제적으로도 점점 죄성을 극복하는 성화의 과정이 시작되고 성화를 조금씩 이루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흑암의 권세에 살고 있었지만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사역으로 말미암아 그를 믿음으로 죄 구속과 죄사함을 얻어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긴 바 되었다. 이 구원의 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나누는 듣는 모든 이들에게 이 은혜가 구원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죄책으로부터의 해방을 주셔서 죄악의 흑암의 권세에서 건짐을 받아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로 옮긴 바 되어 주님이 주시는 참된 의와 평안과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고, 그리고 주의 은혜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날마다 죄성을 조금씩 극복해 나감으로써 평안을 더욱 풍성하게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흑암의 권세 아래서 신음하며 사는 모든 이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자들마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죄 씻음을 받아서 흑암의 권세에서부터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하는 세계로 구원을 얻는 자들이 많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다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새 삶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죄책의 제거, 칭의의 구원을, 법적인 구원을 받게 하시고 즉시 받게 하여 주시고, 또 죄성의 극복을 조금이라도 주님 힘써 경험해 나아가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